와!
신기해요.
이야!
토스 대 토스.
건강한 느낌이에요. 좋아요.
오늘은 공원에 갈 겁니다.
오, 오늘 피크닉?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지만 <laughs> 피크닉만 하는 곳이 아니라 공원은요, 역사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체험까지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공원의 재발견! 와! 약간 동굴 같은데요?
오.
이게 예전에 썼던 돌이에요. 십칠 세기 돌인데 좌천동이라고 동구에 거기에 출신이신데요.
네.
여기 우리 수영성의 군인이었어요.
아.
아, 저는 근데 안용복 장군이라고 해가지고 수군의 장군 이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말 그대로 진짜 노전은 병사셨대요.
맞아요. 네.
이런 걸 처음 알았거든요. 아니 이분 덕분에 저희가 그래도 그 독도에 대한 어떤 그 주장을 좀 할 수 있었던 거라고 그러셨잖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지킬 숫자에 변방, 국경을 지키는 강자예요, 저게. 수강사, 국경을 지킨 사람이 계시는 곳, 이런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
나이스.
일단 안 더워서 좋죠.
<laughs>
<laughs> 이 나무가 아까 우리가 곰솔이라는 소나무라고 했잖아요.
예.
소나무가 예전에 여기 수영성에 있을 때 군인들이 타고 나가는 배를 만드는 나무예요. 싸우다가 죽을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군인들이 나가기 전에 여기 와서 이렇게 빌었대요.
아.
제가 당신의 몸으로 만든 배를 타고 나가는데 나를 당신 있는 이곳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아.
그래서 이 나무를 우리 마을 사람들은 군인들의 신나무라고 군신목이라고 불러요. 이 마을을 지킨다고 해서 당산목 이렇게도 불러요.
야, 이게 지금 오백오십 년 된 나무래요.
와.
대박이죠.
할아버지 나무 수영 살고 있는데 나도 몰랐어요.
네. 와, 수그랑 수영 살잖아.
<laughs>
여기 지-, 마을 사람들은 저 나무에도 신이 있다고 여겨가지고 이제 정월 대보름날이라고 우리가 그 제, 제사를 지내는 날이 있어요.
네.
그때 금줄, 새끼줄을 꼬아서 금줄로 이렇게 둘러가지고 우리가 소원을 빌고 합니다.
오.
진짜요?
막걸리도 막 이렇게 뿌리고.
어, 진짜.
와.
예.
나무들이 막걸리 좋아한대요.
아, 좋아해요?
<laughs> 네.
막걸리 한 잔 할래요?
태건 씨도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나무 나 나무 나랑 한 잔 할래요?
다음에. 어, 그렇죠.
<laughs>
수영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막걸리 되게 좋아하시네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 부산에 살고 있지만 이런 부산에 대한 이야기를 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아, 이게 뭐냐면요. 옛날에 여기가 수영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임진왜란 당시에 수영성을 지켰었던 스물다섯 명의 의용단의 그 모습을 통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지금 one, two, three.
어.
네.
오면서 저희가 이십오 의용단 토호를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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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여기가 역사적 유서가 그 깊은 곳인가요?
지금 뒤쪽에 있는 그 이십오 의용단이라고 하는 단이 있습니다. 이 단이 임진왜란 때, 예, 일본이 쳐들어왔잖아요. 그때 여기에 있던 그 수군들과 그리고 백성들이 지키다가 다치거나 죽거나 했었어요. 그때 공을 세우신 분들 스물다섯 분을 모신 사당입니다. 그 스물다섯 분이 지금 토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쭉 길가에 성벽에 있습니다. 저게 의용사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의용단이라고 했죠. 그 뜻이 옳을 의자예요. 그 옆에 용자가 용기를 낸다는 용자잖아요. 정의로운데 옳은 일에 용기를 내서 싸워서 내 목숨이 아깝지 않다고 했던 분들을 모신 사당이라는 뜻이에요. 부산 사람들은 이 그 송상현 동상도 참 중요하지만 그 왜군이 쳐들어왔을 때 물리친다고 싸웠던 이 스물다섯 분이 정말 중요한 분들이죠. 네.
사실 이런 공간이 있고 진짜 이런 장소들이 있다 보니까 역사의 한 장면 안에 딱 들어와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아.
예.
Ooh, look at those 자두s.
<laughs> 저희 정말 좋아하잖아. 좀 높고 발 편한 거 좋아하시거든요, 우리 태건 씨. 수영 사적공원을 쫙 구경하고 난 다음에 먹어야 되는 게 있어요. 소문난 현지인 맛집인데 이십 년 전통이래요.
어.
그 여름에 시원하게 먹기 좋거든요.
느낌이 그냥 할머니 집 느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먹어도 돼요? <laughs> 여기, 여기 올 수 있으면 괜찮아요?
와, 진짜 근데 푸짐하게 나왔어요. 지금 제가 비빔, 그리고 메밀 막국수, 그리고 메밀전까지. 와, 향 진짜 대박. 음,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오!
음! 고소함이 대박이고 향부터 시작해서 메밀이 그냥 담백한 게, 야, 근데 양념이 너무 맛있다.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냉면 비슷하긴 한데 이거 조금 더 부드럽게 음, 건강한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옛날에 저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놀이기구도 있고 동물원도 있었거든요. 금강공원 하면은 사실은 정말 추억이 많은 곳이에요. 어.
하지만 이름이 왜 금강공원?
이 산세의 수려함이 마치 작은 금강산 같다 해서 소금강이라고 신라 때부터 불렸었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는 소자 떼버리고 금강공원 요렇게 또 요런 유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지금까지 춤을 봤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응. 예. 아니죠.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기는 시민들을 위해서, 일반인들을 위해서 우리 전통춤을 알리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살풀이춤 말고 다른 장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반이 있는데 지금 여기 회원님들은 저희한테 지금 살풀이춤을 배우고 있어요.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고 사십 년생.
이야.
몇 년생?
뭐? 제가 구사년생이거든요? 팔십사. 뭐 여자들의 이야기.
집에서 내 혼자 어, 즐거워서 얼굴 피부도 좋고 안 생기잖아요.
혼자서? 다른 비밀 뭐예요? 주름 안 생겨? <laughs>
<laughs>
사실은 춤은 육십 세 시작하셨어.
어머나.
불과 한 이십사 년. 그러니까 젊었을 때 시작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 이렇게 노후를 잘 준비해 가신다고 해요.
살짝 잡아서. 어, 그렇죠. 근데 오, 잘했어요.
아, 잠시만요. 어머.
No, no, no.
어, 어, good.
Maybe not. 나 high school 때 cheerleader 있었어요. Cheerlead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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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잡.
아, 치어리더. 뭐야, 바, 방금 발이었어요?
오, 잘하네. 오,
아, 진짜 잘한다. 근데 예상치 못하게 너무 잘해서 재밌다.
덩 하고 호흡을 딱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풀고, 풀어서, 어, 뿌려서 덩 하고 채야 돼요. 앞으로 던지고 발을 착 하고 나면은 발이 그대로 앞으로 덩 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 선생님, 근데 이게 진짜 힘든.
야, 이거 운동이 되네요.
호흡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니까 어른들에게 좋아요.
에휴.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나 댄스 너무 좋아했는데 이런 댄스 음, 배운 적이 없었어요. 나 발레도 했고 치어리딩도 했고 재즈 댄스도 했고 이런 한국 전통 댄스 처음이라서 느낌이 있어요. 너무 좋았어요. 나니 어땠어요?
어, 저요? 느린 박자일수록 조금 더 힘을 잘 써야 되는 것 같고 집중을 해야 되는 것 같고, 예, 그리고 호흡도 굉장히 중요하고 숨이 많이 차요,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차요. 아, 선생님 민속춤을 여기서 태어나 처음 배워봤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오, 여러분 저희는 또 이렇게 비가 오는 와중에 잠시 그쳤는데 증산공원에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증산공원 저는 처음 와보거든요.
나도 아직 안 가봤어요.
하루에 이렇게 많은 공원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공원들이 또 확실히 매력이 다 달라가지고 신기하네. 우와! 저게 무슨 집이 있어요, 여러분.
아, 집, 집이 아니요.
대박! 아,
<laughs>
와!
신기해요.
이야! 여기가 이렇게 쫙. 야, 하늘이 다 보이네요. 야, 진짜 지금 이렇게 비가 주르륵 좀 내리고 있잖아요. 정말 이 증산공원에서 볼 수 있는 이 view는요, 오늘 여행의 마지막 선물인 것 같아요.
공원에서 진짜 숨어있는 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오늘 완전 재밌었어요.
놀러와 부산이야!
부산이야.